2번입니다. 이 원의 반지름 길이를 물어봤어요. 어딘가 있을 중심이 있을 것이고요. 중심에서 현을 수직으로 내려 그으면은, 현에 수직으로 그으면은 얘네가 이등분이 됩니다. 그래서 한쪽에 1 되겠죠. 이렇게 연결해주면 반지름이 되는 거지. 요게 R. 또 위에도 중심에서 현에 수선을 내려 그어요. 이등분이 될 거예요. 3이고요. 또 이렇게 연결하면 반지름이 됩니다. 그래서 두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여기에서 한쪽의 길이를 이 위에를 그냥 x라고 잡을게요. 얼마인지 몰라서. 그럼 밑에는 4에서 x를 빼주셔야 되거든요. 그러면 직각삼각형 두 개에서 둘 다 r을 표현해 볼 수가 있는데요. 밑에서도 r제곱을 표현하고 위에서도 r제곱을 표현해서 두 개가 같다라고 놓으면은 x의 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 둘 다 r이 있기 때문에 먼저 위에서는 r제곱이 x제곱 더하기 3제곱이고 아래 삼각형에서 r제곱은 4마 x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이 됩니다. 두 개가 똑같으니까 요 r제곱이 같으니까 두 개는 같아야 되겠죠. 두 개를 같다고 적고서 x의 값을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. X제곱 더하기 9는 똑같다. 16-8x 더하기 x제곱 더하기 1이에요. x제곱은 없어지고요. 8x는 8이구나. X가 1이네요. X가 1이면 1을 집어넣어 볼게요. R제곱이 10이거든. 그러면 r제곱이 10이니까 r은 루트 10이 되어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.